좋다 좋다 너무 좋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베트남이냐?
예, 형님!
<laughs> 어.
그래, 방송 중이죠? 형, 목소리 나갑니까?
어, 나간다.
님 후원 2,700원 감사합니다.
아, 우리 성태형 시청자 잘 들어!
삼촌 굿나잇.
앞으로 성태형 꼬봉 내간다! 어? 쉬야 건드면 다 뒤진다! 진짜 농담 아니다!
술 취했냐?
형님! 인생 겁니다!
뭘 인생을 걸어, 미친놈.
앞으로 성태기만 걸어! 농담 아니라! 다시 한번 씨바 또 뻘짓거리 동생이 하면 뒤집니다! 진짜 농담 아니라 죽을게요! 에?
어디 가라고?
장난 아닙니다. 형이 number one이고 제가 number two입니다. 형 오른팔 아시겠죠? 에? 다 뒤집니다. 불도그 이문주 씨바 만만히 다 맞고 다 뒤져요. 저한테 건들면. 에? 잘 들어. 씨바 성태 건들면 다 뒤진다.
너 뭐 하는데?
알겠죠 형님? 저 이제 복귀. 아, 글로 술 한잔 했어요. 이제 가니까.
술 한잔 했어? 야, 너 한국 언제 가는데?
예. 아, 내일 가야죠 형님 이제.
아, 내일 들어가?
그죠? 이제 내일이나 이제 모레 가는데 이제 내일 비행기표 있으면 가야죠 형님.
아, 비행기편 아직 안 끊어놓은 거고?
아이, 끊어놨어요. 날짜만 변경하면 됩니다. 5월 4일 전에 들어가야 돼요.
아, 그래.
이제 마지막이라서.
그래, 이번에 좀 끈덕지게 좀 해봐.
아이, 그럼요 형님. 다 뒤져요 이제 건들면. 씨발 새끼들. 아이, 다 뒤져요. 원재, 아, 원재 잘 들어. 씨발. 야, 원재, 이원재. 사실 내가 한 살 아래야. 어?
아, <laughs> 뭐,
건들면 뒤진다. <laughs> 아니, 아이, 속였죠 형님.
나이 속인 거 맞아?
빠른은 무슨 빠른입니까? 제가 솔직히 말해서 인범이 그 씹새끼 때문에 속였어요. 에? 그 새끼가 90년생인데 그 새끼랑 그러면은 이 원재랑 친구라고 제가 걔한테 형이라 부를 수는 없잖아요. 친구인데? 아니 형님 그 인생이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확실한 건 제가 말씀드릴게요. 어쨌든 제가 재용이 그 씹새끼보다 형 맞잖아요 형님. 근데 어쨌든 저도 원재한테 그렇게 했으니까 걔도 저한테 그렇게 했지만은 이미 이렇게 된 거고, 에?
어,
어쨌든 그 씹새끼가 그런 거잖아요? 그거 다 뒤져요 형님. 유튜브 팬클럽이고 지랄이고 다 뒤져요 저한테 이제 진짜.
왜 뒤지는데 도대체?
야. 아니 다 뒤졌죠 형님. 형이랑 내가 뭉치니까. 성태 오른팔이 복귀하면 다 뒤진 거죠 형님. 우리가 있으면 뭐가 무섭습니까? 사편 먹으라 그래요. 왜? 다 뒤지니까. 아 맞잖아요 형님. 아 씨발 똘사가 복귀하는데 뒤진 거 아니에요?
아니,
에? 아니 씨발 제가 형 오른팔로서 옆에서 딱 보좌하고 있으면 다 뒤진 거죠 형님.
야, 사또야, 내가 부탁 하나만 하자. 이 텐션이 제발 하루 이상만 갔으면 좋겠어.
아 형님 걱정하지 마세요. 거기 복귀하면 다 뒤집니다. 아, 장난합니까?
진짜, 야, 하루 만에 후원 안 터진다고 삐지기 없고.
왜 하나만 얘기할게요. 아 형님 무슨 소리예요. 후원 그런 거 안 받죠 형님.
에이, 뭔 소리 합니까? 다 뒤져요, 형님. 뭐하러 후원받아. 형이랑 스타에서 따먹으면 되지.
아, 그런 거야?
형 어제 스타 저한테 뒤져요? 아, 그렇죠, 형님. 아, 그리고 저기, 그 바둑이 복귀해가지고, 한번 뜨자, 형님.
아이, 바둑이는 언제든지 콜이지.
아, 나 진짜 뜨고. 아이, 뭐, 바둑이든, 뭐, 스타든, 뭐, 프리섭이든, 뭐, 다 뒤져요, 형님. 에? 아, 일단은, 근데 저의 목적은 형이 아닙니다. 저는 형의 오른팔로서 보좌를 하면서 옆에 있는 씨새끼들 다 뒤진 거죠.
어,
이 씨발놈들이 제가 보니까는 형을 존나 이 새끼들이 이게 뭐라 그래야지?
어.
존나 이게 뭐라 해야지? 열등감. 병신 새끼들이. 좆도 아닌 새끼들이 열등감이에요. 왜? 지들이 존나 못났으니까. 성태형은 존나 잘 나가는데 지들이 존나 못났으니까 열등감. 저도 한때 느꼈던 그 열등감 인정합니다. 왜? 그거는 그만큼 우리 형이 존나 잘났으니까. 그렇잖아요, 형님? 씨발 새끼들이 그거는 내가 인정을 하다만 일단 제 선에서 걸러내니까 굳이 씨발 보스가 나설 필요가 없다 이거죠.
아, 확실하냐?
아이, 형님 막 장난합니까? 진짜 장난 아니죠. 제가 일단 형님 제가 복귀해서 형 밑에서 내가 형 딱, 아, 사또야 이거, 아, 그거는 당연히 그거는 진짜 그 오른팔이 그걸 책임져야 되는 부분 아니겠어요, 형님? 예? 다 알아서 해드릴게요. 일단 그 씨발 불도그고 나발이고 그 만만이고 막부고 나 진짜 미안한데 나 막병 빰 한 대 때리고 갈게요, 형님. 보니까 김창준한테 빰 맞고 다니는 것 같은데 저한테도 맞아야죠, 형님. 제가 싸움 더 잘하니까. <laughs> 아니, 아, 그렇잖아요. 아, 씨발 운동 13년 장난도 아니고. 예? 아, 완판치 깡냉인데. 근데 여기서 형님 제가 6대1로 싸워서 이겼잖아요, 여기서도. 아니, 안 독출지 않았더라고, 제 빤치가.
아, 거기서도 싸우고 다니.
예? 아, 다 가면 뒤져요. 그, 저기 뭐야, 불멸자 그 씹새끼 그 새끼랑 유주팬클럽 그 씹새끼를 형님 그거 조져도 됩니까? 죄송한데.
아, 왜 뭘 조져?
그 막라인이. 아이, 조져야죠, 형님. 원래 밑바닥에 있는 새끼들이 안기면 저처럼 인정을 해야 돼요. 제가 형님 인정하죠. 그럼 걔네들이 저를 인정을 해야 됩니다. 왜? 지들보다 위니까. 그러면 인정을 해야 되는데 씹새끼들이 인정 안 하잖아요? 그럼 빰 맞아야죠. 아, 형님 갈게요. 씨발 새끼들 한번 복귀해가지고. 아, 일단 뭐 이슈 하나 만들고 갈까요, 형님? 누구요? 마음에 안 드는 새끼. 일단 문주형 빰 때리고 갈게요, 그러면은.
부탁인데 방송부터 시작을 해, 제발.
에?
방송부터 시작을 하라고.
<laughs> 아이, 방송해야죠, 형님!
아, 그니까 확실하게 이번에는 며칠 뒤에 할게 하면 사람들이 자꾸 실망한 게 확실하게 5월 며칠 딱 날짜 잡아주고.
형이 하나만 하는 거죠! 예. 아, 형님, 제가 이번에 한국 들어가면은 우리 애들이랑 안 본 지 오래돼서 우리 아들, 딸이랑 어린이날까지만 좀 보내고요, 형님.
그렇지, 그런 건 해야지. 어.
어린이날 지나서 복귀하겠습니다.
오키토키 메칸토시. 확실하냐?
에? 아이고, 확실하죠, 형님.
주 컨텐츠는 뭐야?
제가 뭐 빈말 하겠습니까?
리니지M이야, 뭐야?
아이, 슈컨텐츠는 형 놀리기죠.
아, 알았어. 리니지M 캐릭터는 하늘, 그, 정식이라는 애랑 한번 연결을 시켜줄게.
아, 형님 감사하죠. 형님 인생 걸겠습니다, 형님.
어, 알았어.
공주님한테 형님 전해주세요. 인생 걸어버린다고. 발바닥 핥을 준비 됐다고 전해주세요, 형님.
오키도키.
아이, 뭐 준비, 형님 인생 걸 준비 됐습니다. 제까지 게 무슨 하는 얘기죠, 그죠? 아시잖아요.
아, 그래.
제가 뭐 있다고.
웃자고 하는 거지.
예. 아, 형님 밑에서 이제 열심히 하려고요, 형님. 제가 많이 텐션이 떨어지더라도, 에?
베트남은 이제 끝이야? 베트남은 끝이냐고.
아, 이런 좆 같은데 끝내야죠, 형님. 끝내려고 제가 오늘 클럽 왔어요, 다. 근데 한국 여자들이 없네요. 씨부랄년들 다 어디 갔는지. 아, 씨, 베트콩밖에 없네요, 형님. 아, 나 진짜 스트레스 받아. 어? 못생긴 애들이 자꾸 말 걸어, 씨방년들이. 어?
알았어, 놀아라, 오늘은.
아, 예, 형님, 근데 자, 하나 얘기할게요. 야, 잘 들어. 진짜 오른팔 복귀한다, 형님. 딱 얘기하세요. 나의 오른팔 사또가 복귀한다. 그러면 일단 첫 번째 타깃 누구 조집니까? 그거 얘기하세요, 일단.
아이, 뭐 타겟이야.
복귀하자마자 조져야 되거든.
그냥 놀면 되지. 누굴 잡지 마, 자꾸 타겟을. 누구 잡고 가면 오래 못 가요.
아, 형님. 이게. 아, 형님, 이 판때기라는 게 있잖아요. 자기들 이미지만 생각하면서 가는 씹새끼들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형님. 제가 사고를 치고 형님은 수습을 하세요.
<laughs> 내가
그게 보스 역할이에요. 사고는 제가 행동대장이기 때문에 사고는 제가 치는 거예요.
왜 내가 수습을 해, 미친 새끼야. 나 요즘 행복 리니지 중이야.
에? 아, 그러니까 형님 호칭 딱 그렇게 주시면 돼요. 행동대장. 아시겠죠? 아, 간부 이런 게 아니라 저는 행동대장이에요. 형님. 건달체계로 갑니다. 형님 보스. 나는 행동대장.
아이, 나는 그 컨셉 아니라니까.
아시겠죠?
옛날 그 컨셉 버린 지 오래야. 오래 못 가요.
아, 형님 다시 아이, 다시 가져가야죠, 형님. 아, 왜냐면 우리 다시 해야죠, 형님.
안 돼.
우리가 뭐 하루 이틀입니까?
뭘 하루 이틀이야, 미친 새끼야.
다 조져야죠, 형님.
연락도 안 하다가 이제 연락하면서.
<laughs> 아, 형님. 형님 진짜 보기 좋고 진짜 대단하십니다, 형님.
빨리 와서 방송부터 자리 잡아.
인정합니다. 예? 아이, 뭐, 똘끼가 있는데 뭐 그까짓 거 뭐 걱정해요. 씨발새끼들 다 조지면 되죠.
아이, 뭘 자꾸 누구 조질 생각 좀 하지 말라니까.
예? 아, 조지지 마요. 그럼 형님이 조지지 말라 그러면 조지진 않고 때리기만 할게요. 그러면 가가지고 빰 한 대씩만 치고 <laughs> 그러면
<laughs> 그래. 선택은 네가 해. 뺨 때릴 사람. 그건 허락한다.
아, 그거 허락합니까?
어.
알겠습니다. 일단 가가지고 빰 한 대씩 때리고 시작할게요. 아, 이 새끼들이 판때기를 너무 재미없게 생겼어. 씨발놈들 뭐 아프리카 지들끼리 뭉쳐가지고 좆도 아닌 것들이 맞죠? 씨발년들 성태형 아프리카 있었으면 10,000명인데 좆도 아닌 것들이 그죠? 씨발년들이라니까. 아프리카 좆도 씨발 성태형한테 안 되는 새끼들이 존나 맞아야 돼요. 진짜 내가 느끼는 거지만 이거는 진짜로 이거는 시청자들이 인정한다니까? 에? 맞습니까?
10,000명 얘기하는데 내가 지금 1,400명 본다. 미안하다.
아, 형님 지금 시간 몇 시입니까? 한국 시간 지금 형님 지금 몇 시인데 지금 4시에요 형님 4시! 남들 피크 시간에 해도 1000명도 안 봐요.
아, 그런가? 자신감을 가져야 되나 좀 더?
아, 형 며칠 전에 원재 방송 봤는데 100명 보더라고요. 그 씹새끼 그거.
야, 너 여기저기 방송은 잘 본다.
<laughs> 아니, 그 새끼.
<laughs> 아니, 깜짝 놀랐습니다. 그 새끼 그거 100명 보길래. 요즘에 뭐 바둑인지 뭔지 바둑이도 젖도 못하는 것들이 씨발 우리가 하면 젖도 아닌데 그죠?
<laughs> 그치.
형님 바둑이가 뭔지 보여주게요 형님.
아이, 바둑이는 뭔지 보여줘야지.
예, 형님. 아, 일단 뭐 보여주죠. 일단 형이랑 저랑 뭐 같이 하면은 그 씨발 그 내가 솔직히 한마디 할게요. 불도그는 그 새끼는 너무 그새 도박으로 해. 씨발 재미로 승화시켜야지. 형이랑 나 얘기로는 씨발 이빨이 안 되거든 걔네들은. 이 씨발 맨날 야 잘 들어 이 씨발 나니까 안 되는 거야. 아니에요? 딱 해가지고 씨발 우리가 재밌게 딱 해주면 되는 거야. 배꼽 딱 뽑아주면 되는 거야. 맞죠?
다음부터 술 먹고 방송해라.
예?
다음부터 술 먹고 방송하라고. <laughs>
아이 형님 뭐 술 안 먹어도 미친놈인 거 아시잖아요 형님. 뭐 술 먹어야 됩니까?
그치?
뭐 깡소주 들고 할게요 형님. 하라면 해야죠 형님. <laughs> 걱정하지 마세요 형님. 그래 방송 잘하시고요 형님. 자 갑니다.
그래. 재밌게 놀고 한국 가서 마무리 잘해라.
예? 딱 얘기해. 형 본주 형님한테 예, 잘 전해주세요 형님. 오른발 복귀 한다고.
어이,
알겠습니다 형님. 중당!
어이, 들어가.
고생하십시오.
어냐.
예 형님.
진짜 10분 통화했는데 한 1시간 통화한 것 같네.